아, 오늘 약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왜 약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느냐 하면 어, 약초가 효능이 이, 상품인 것도 있고 하품인 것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하는 그 수준도 상품이 있고 하품이 있다라는 거죠. 이제 상품의 경우에는 상당히 그 귀하고 또 그 효능은 하품에 비해서 어 뭐 한두 배가 아니라 몇십 배로 좋은 결과를 주죠. 그래서 어 똑같은 부처님 그 법문에 어 사람마다 근기 따라 마음 수행이 다르다는 말씀을 에, 강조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이 나무들 한번 보십시오. 엄청나죠? 엄청나게 에, 큰데 뭐 연수도 오래됐겠지만 어, 그 똑같은 뭐 이백 년짜리 나무라 해도 어, 그 기질에 따라서 어, 크고 뻗는 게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여래는 그 모든 법의 왕인데 어, 그 말씀하신 것이 허망하지 않습니다. 여래께서는 어, 한 번에 그 삼세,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모든 지혜를 한꺼번에 깨치셨고, 그, 그랬기 때문에 일체의 지혜를 얻으신 거죠. 어, 그래서 모든 법에 따른 지혜와 방편으로 어, 설법을 하시는데, 에, 그 설한바 법이 온갖 지혜를 다 아, 알려주시고 온갖 지혜를 보여주시고 이해하게 해주십니다. 아, 그래서 여래는 모든 법의 왕이고 어, 왜 그러느냐 하면 어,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온갖 지혜를 다 아, 깨치셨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모든 중생의 마음속 깊이 향하는 바를 다 통달하시고 어, 그리고 모든 법의 끝까지 밝게 깨달아서 중생에게 일체의 지혜를 보여주시기 때문에 에, 부처님의 법문에 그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숲입니다. 이 숲을 우리가 걷다 보면 어, 약초의 향내가 어, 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아는 약초 같은 경우에는 뭐 꽃을 보고 안다든지 예, 잎을 보고 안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어, 우리를 환희케 해주죠.
그냥 제가 그냥 몇 가지의 약초를 에, 여기 열거해 봤는데, 오가피 같은 경우에는 뭐 잎 모양이 저렇지는 않죠. 그렇지만 일단 어, 그 효능이 상당히 과학적으로 많이 검증돼서 어, 값도 비싸고 하죠. 어, 뭐 오가피라든지 당귀 같은 경우에는 약방에 감초죠. 모든 한약재에 에, 안 들어간 데가 없죠. 그 다음에 더덕은 어, 약초라기보다는 우리가 그 먹는 그 식물 뿌리인데, 그런데 저 더덕도 어, 오래된 것은 상당히 에, 우리 몸에 건강에 좋다고 하죠. 뭐 그 다음에 곰취 같은 건 우리 저거 어, 뭐 절여 먹기도 하고 쌈 싸 먹기도 하고 하는데, 그 나라마다 뭐 곳곳에 산천 계곡에 에, 초목과 숲에, 숲에는 어, 뭐 그 나라에서는 모르는 우리나라에서만 그 알아주는 약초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미국에서도 보면 뭐 고사리도 있고 당귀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모든 약초의 종류가 아, 가지가지고, 또 다른 나라에서는 음, 아주 좋은 약초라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어, 별로 알려져 있지 않은 것이 있는데, 어쨌든 어, 이름과 모습이 다른 그런 약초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초들은 어떻게 크느냐? 아, 약초 아닌 초목하고 약초인 초목하고 비가 다른 비를 맞아서 다른 햇빛을 받아서 그런 건 아니죠. 예, 다 골고루 비를 맞고 골고루 햇빛을 받고, 뭐 어떤 것은 햇빛이 좀 덜 보이는 어, 아주 숲이 짙은 데서 크기도 하고 하죠. 그래서 모두 그 비가 내리면 그 뿌리, 줄기, 가지, 잎 등이 그 비를 맞고, 어떤 약초는 어, 작은 약초, 어떤 약초는 큰 약초, 뭐 상품 약초, 중품 약초, 하품 약초의 뿌리, 줄기, 가지, 잎 등에 골고루 비를 맞고 걔네들이 크는 거죠. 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무들이 큰 나무든 작은 나무든 어, 아니면은 뭐 관목이든 아니면 뭐 그냥 어, 뭐 작은 꽃나무든, 그죠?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비를 맞고 어, 한 구름에서 내린 비를 맞고, 그러나 각자의 종류에 따라서 각자의 특징에 맞게 그것을 비를 받아서 상중하로 자라는 거죠. 상품, 중품, 하품, 큰 나무, 중간 나무, 작은 나무, 어, 초목, 큰 초목, 중간, 아주 어, 작은 초목, 뭐 잡초 이런 식으로 어, 자라고 열매 맺는 것은 열매 맺고 꽃 피는 것은 꽃 피겠죠. 그래서 한 땅에서 나고 한 구름에서 나오는 비를 맞고 어, 자라지만 그 풀들과 나무가 각각 차별이 있게 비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어, 자기 힘 따라 자기 능력 따라 어, 자라는 거죠. 어, 우리가 부처님 설법을 듣고 그 설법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 중생에게 온갖 지혜를 다 열어 보여주시는 그런 설법을 듣고도 어떤 사람은 그것을 제대로 많이 받아서 어, 상품의 보살성이 되고 어떤 사람은 뭐 하품의 성문성이 돼서 뭐 내가 그 하품이지만 음, 뭐 고민 없이 뭐 괴로움 없이 번뇌 없이 그냥 이대로 쭉 살다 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뭐, 뭐 안빈낙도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겠죠. 자, 그래서 부처님의 법비가 내리면 어, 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예, 각자의 근기와 어, 성품, 성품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예, 듣게 되겠죠. 그래서 근기가 예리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둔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기가 예리한 사람, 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육조 혜능대사는 아주 근기가 예리하시기 때문에 에, 금강경 어, 장엄정토분 딱 그 중에 한 기절 딱 듣고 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깨치셨죠. 어, 그래서 아주 근기가 예리한 사람은 어, 한 구절만 들어도 어, 사국에 한 구절만 들어도 이렇게 깨칩니다. 근데 근기가 둔한 사람은 음, 그, 그 육조 혜능대사를 찾아온 어, 한 비구가 있었는데 그 비구가 법달이라는 비구가 있었는데 그 법달이라는 비구는 어, 법화경을 삼천 번을 외웠는데도 어, 깨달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은 이제 근기가 둔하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정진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게으르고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어, 그런 사람들을 근기와 어, 그 정진하는 그 힘의 그 정도를 이렇게 보시고 갖가지로 설법을 하셔서 모두로 하여금 음, 기쁘게 하고 선한 이익을 얻게 하십니다. 그래서 힘으로 미치는 바에 따라서 점점 이제 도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 점점이 이제 에, 본래의 목적이 아니라 아, 그냥 대성법, 일성법, 보살성 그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어, 법비를 내리시만, 내리시지만 어, 중생들의 근기가 둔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예, 삼성으로 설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 초목숲의 모든 약초들이 스스로 어, 상품, 중품, 하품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자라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보고 먹어보고 아 저거는 상품이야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부처님도 어, 그냥 저것만 보고 상품이야 아시지만 그 목적은 상품의 목적이 있는 거지 에, 하품을 기르고자 하시는 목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품은 어, 일단 괴로움을 끊는 생사, 생로병, 생로병사의 그런 괴로움을 끊는 해탈의 모양을 성취하는 사람, 성문성이라 하죠. 그래서 성문성에 만족하고 살면 어, 오십 년, 육십 년 어, 출가를 해서 그냥 그 대중으로 살아도 어, 해탈을 했다라고만 믿고 계속해서 더 앞으로 나아가진 않죠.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이제 여의는 모양, 다시 말하면 어, 무지를 여의고 어, 그 여의다 보면 이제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죠. 그래서 십이연기법을 깨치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소멸하는 모양은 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깨치고 어, 육바라밀을 행하는 거죠. 육바라밀을 행하면 이제는 어떻게 일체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래께서는 중생의 종류와 모양과 근본 바탕을 그냥 한눈에 보시면 다 아십니다. 어, 다 아시는데 그런 성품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에, 법비를 주시는데, 근데 그 법비는 중품이든 상품이든 하품이든 들으면 각자의 근기가 상품이면 상품, 상품으로 보살성을 깨치는 거죠. 근데 부처님은 뭘 관찰하시느냐 하면 이 중생이 무슨 일을 생각하고 무슨 일을 사유하며 무슨 일을 닦고 어떤 법으로 생각하고 어떤 법으로 사유하고 어떤 법으로 수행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사유하고 어떻게 수행하는지 이걸 다 어, 관찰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법으로서 어떤 법을 얻는가 해서 이 사람이 예, 하품이면 이제 성문성의 그 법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걸 다 아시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근기에 맞게 에, 열어주신다는 거죠.
자, 지혜 있는 자는 들으면 곧바로 압니다. 곧바로. 지혜 없는 이는 계속 의심하고 어, 후회하고 어, 뭐 그래서 많은 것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법비는 충분히 충만하게 내리고 있는데 에, 수행하는 사람들이 에, 그 법비를 아주 많이 받느냐 적게 받느냐 그 성품에 따라서 어, 각자 달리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도 말했지만 생로병사만 해결하면 그냥 안빈낙도로 즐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성문이라고 하고 성문성이라고 하고 어, 부처님의 말씀에 따르면 하품약초입니다. 약초가 별로, 약효가 별로 없는, 그러나 없는 것보다 낫죠. 다음에는 이제 무지한 행동을 끊고 어, 십이연기법을 깨쳐서 어, 뭐 항상 선정을 닦는 그런 백지불은 중품약초입니다. 중품약초는 이제 좀 더 낫죠. 그리고 어, 정진을 해서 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깨치면 예, 이분들은 보살성으로서 상품약초입니다. 그래서 육바라밀을 행하면 어, 나중에 예, 일체지혜를 얻게 되겠죠. 자, 더덕에 비유하면 뭐 크기로 밖에는 비유할 수 없지만 또 뭐 산삼으로 비유하면 어, 저렇게 더덕만큼 통실통실하진 않지만 아주 장뿌리가 많고 어, 위에 에, 머리에 여러 가지 에, 몇 개의 나이테가 있으면 이제 그거는 어, 십 년 된 산삼, 이십 년 된 산삼 뭐 그런 식으로 되면 이제 상품 약초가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